오늘 이곳에는 지금 둘리 빼고 우기네 진구, 그리고 우기네 곰탱, 그리고 레드섀도우, 그리고 저기 누구죠? 우리 와지까지, 예, 지금 와 있습니다. 저 오기 전에 벌써 다 와 있더라고요. 우리 푸잉까지 데리고 왔어요. 일단은 우리 둘리네 여기 간판을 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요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전면을 보면 요렇게 희동이랑 둘리가 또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우기는 둘리고, 이제 뭐 오늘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오픈이 시작이 됩니다. 아, 이제 밴드 만들어 놓으셨나요? 아, 네네. 그 사람이 왜 이렇게 텐션이 없죠? 만사가 지금 귀찮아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잘 나오는 거 위주로, 반대인가? 반대. 앞으로 가라! 고맙고. 뒤에 걸 좀 빼주고. 며칠 동안 이게 울산 여행 오시고 오늘 이제 오픈날 맞춰서 오신다고 우리 곰태 형님 아까 화분도 사갖고 오셨는데 화분에다 곰탱이라고 써놨던데 원래 그게 맞나요, 형님? 들어가! 오이씨! 자, 그러면 얘는 그 뒤에 걸 노리면서 1타 2피를 가보자. 뒤에 고양이를 노리면서 솔방으로. 그렇지, 그렇지. 가자. 아니야. 잡으만. 아니야. 자, 좋아. 자세 좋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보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금 배고파서 그러는 거라서. 이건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라. 가자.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봐봐. 빨리 나와. 연타. 아, 잘못 눌렀어.
그래서 얘가 보자라 입을 수도 있어. 야, 두 번째 나이스. 끝났어. 이러면, 봤지? 이거야, 여러분들. 두 번 만에 뽑아낸 이런 게. 이게, 여러분, 내가 꽝조사가 아니라니까.
오래군 다 썼다.
내가 그런 꽝조사가 아니야. 오케이. 자, 일단 하나 털었어. <laughs> 잘생겼어, 아들. 이놈 새끼 잘생겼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원래 타이밍이 이렇게 안 맞지? 잘 뽑아야 돼요. 잘 뽑아서. 지금 이거는 1타 막 2피, 3피 막 이렇게 우럭 나올 수 있는 애라서. 아, 자꾸 걸린다. 저걸 빼야 되는데. 어허허허. 얘는 뽑기가 어려운 게 아니고 얘는 끌고 오는 게 어려워, 항상. 얘가, 오케이. 일단 이 네 개를 먼저 당겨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1타 2피. 와! 이게! 아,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하나 나왔고. 이러면 반대쪽으로? 아, 안 되네. 한 번 더? 아, 비껴나네. 가자이. 가보자. 어허, 자세 좋고. 1타 3피, 1타 4피. 1타 4피. 아. 각이 안 나와. 각이 안 나와. 아. 각이 안 나와요.
파란 거. 요거. 잡았고. 오케이. 일단 얘는 하나 뺐고. 잡으면? 어허. 왔다. 잡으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두 개에서 딱 이제 끝나면 돼. 이거 두 개 나왔으니까. 그래, 내가 오늘 운이 좋아. 자, 봅시다. 하나, 둘, 셋! 아이, 하나, 둘, 셋! 아씨. 아, 햄버거. 자, 하나, 둘, 셋! 하나. 그래. 아, 이거 1타 3피 한번 가져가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나? 모양을 지금 얘가 좀 꼬였거든요? 모양을 한번 좀 맞춰보자. 1타 3피를 한번 가보자. 이렇게? 아하. 이게? 아하. 오케이. 아, 딱 힘들고. 자, 일단은, 자, 확인해 봅시다. 기다려봐봐요. 하나, 하나, 셋. 하나, 둘, 셋. 아, 씨. 와, 씨. 호호. 아, 이게 떨어졌어. 설마, 이 뒤에 있는 건가? 너니? 오케이, 다 옮겼어. 아, 씨, 근데 이러면 또 결국은 또 통털인 거잖아. 화가 나네. 앞으로 좀 당겨. 그렇지. 와, 이걸 이렇게 든다고? 그대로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에헤이, 방향이 또 바뀌었잖아. 대각선 와리. 나이스. 아, 와리 너무 깊었다. 안 맞았다, 이. 오케이. 야, 이제 끝내자, 이제 제발. 아. 근데 여러분들 얘가요, 이게 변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변수가 있는지 알아요? 유리판이 바닥이라 칠게요. 이렇게 올라오다가 떨어지잖아? 떨어지면 이렇게 붙어요. 이거 만약에 여기 올라가다가 딱 붙어버리면 사장님도 없으면 이거 케어가 안 되는 애예요, 이거. 폭망할 수 있거든요, 이거. 자, 일단 기다려봐요, 여러분들. 럭키 세븐.
하나, 둘, 셋. 아, 뭐야. 하나, 둘, 셋. 와. 1타 3피로 한 번에 딱 끝내면 시원하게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제 끝났지, 이제. 설마 이게. 자, 가봅시다. 보자. 하나, 둘, 셋. 와. 설마, 아니, 설마. 진짜, 아니, 설마, 진짜, 진짜 설마, 씨. 와, 진짜, 소름 돋을라래. 설마, 설마, 아, 진짜, 진짜 설마, 아, 진짜 설마. 셋, 셋. 와, <laughs> 씨. 맙소사, 맙소사. 아예, 저 걸려줘야 되는데. 와, 완벽하다. 와, 씨. 와, 씨. 아, 씨. 안녕. 안녕.